그 밑으로 내려가서 얘들아 사백십구 번도 네모 쳐봐 얘들아. 요 녀석이 몇으로 가? 요 녀석이 지금 네모 친 거 몇으로 가 얘들아? 영으로 지금 가지 않아? 이거 괜찮아? 그래서 나는 이렇게 풀 것 같아. 아, 네모 이 녀석이 영으로 가는구나. 그럼 분모에도 뭐가 있어야 돼? 사인에 오엑스가 있어줘야지 돼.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분모에 사인 오엑스를 썼으면 분자에도 사인 오엑스를 써야 쌤쌤 처리가 될 거 아니야. 그리고 원래부터 분모엔 누가 있었어? 사인에 사 엑스가 있었어. 솔직히 지금 설명하는 내용들이 니네 수투에서 함수의 극한 삼 강에서 형태 맞추기 했던 거 그냥 솔직히 똑같다라고 난 생각하거든. 그 F가 사인으로만 바뀌었을 뿐. 뭐 요런 차이밖에 없어. 네모 네모 똑같으니까 얘들아 얘는 몇으로 가 얘들아? 일로 가는 거 맞아. 일. 그 다음에 요거는 얘들아 또 분모 분자 x로 나눌까? 분모 분자 x로 나중에 아마 암산 되겠지만 처음이니까 좀 자세하게 푸는 거야. 그럼 여기 얘들아 사 쓰고 곱하기 몇 있어야 돼? 사. 여기 또 사, 뭐, 아이고 망할. 오 쓰고 오 있어야 되고, 얘가 사 쓰고 얘들아 뭐 있어야 돼? 사분의 몇? 오. 답이 뭐야? 사분의 오. 이거 괜찮니? 뭐 형태 그래도 뭐 맞출만 하지 않을까 싶고 얘들아 이 정도는. 그 다음에.